오늘은 몸이 편해지는 집밥 국물 요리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따뜻한 국 한 그릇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식사의 중심이 되는 음식입니다. 자극적인 양념 없이도 재료 본연의 맛으로 충분히 깊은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끓일 수 있는 건강한 국물 요리 세 가지를 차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금치 된장국, 소고기 미역국, 그리고 김치콩 나물국입니다. 시금치 된장국, 먼저 시금치 된장국입니다. 담백하고 부담이 없어 아침이나 저녁에 먹기 좋은 국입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약불에서 육수를 우려냅니다. 이 과정이 국물 맛의 기본이 됩니다. 육수가 완성되면 멸치와 다시마를 건져내고 된장을 한 큰술 풀어줍니다. 된장은 체에 걸러 풀어주면 국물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다진 마늘을 넣고 국을 한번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손질한 시금치를 넣습니다. 시금치는 오래 끓이면 색이 죽고 식감이 흐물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넣고 한 소끔만 끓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끓인 시금치 된장국은 구수하면서도 담백해 밥과 가장 잘 어울리는 국이 됩니다. 소고기 미역국 다음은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속이 편안해지는 대표적인 국입니다. 먼저 마른 미역을 찬물에 이십 분 정도 불립니다. 충분히 불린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먼저 볶습니다. 고기가 반쯤 익으면 불린 미역을 넣고 함께 볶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미역의 비린 맛이 줄고 국물 맛이 깊어집니다. 이제 물을 붓고 중불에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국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일수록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약불에서 은근히 끓이면 국물의 깊은 풍미가 살아납니다. 완성된 미역국은 담백하면서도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속이 편안한 한 끼가 됩니다. 김치콩나물국 마지막은 김치콩나물국입니다. 시원한 국물이 특징이라 속이 답답할 때 특히 좋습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육수가 완성되면 건더기를 건져내고 김치를 한 줌 넣어 끓입니다. 김치가 어느 정도 익으면 콩나물을 넣습니다. 콩나물은 끓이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뚜껑을 닫고 끝까지 끓이거나 처음부터 열어두고 끓여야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이제 다진 마늘을 넣고 국간장으로 간을 맞춥니다. 오 분 정도 더 끓이면 시원하고 개운한 국이 완성됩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어 속이 더부룩할 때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건강한 국물 요리의 공통점, 오늘 소개한 세 가지 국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자극적인 양념이 없습니다. 된장, 간장, 김치처럼 기본 재료의 맛을 살립니다. 둘째, 기름 사용이 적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재료의 자연스러운 맛으로 국물을 완성합니다. 셋째, 재료가 단순합니다. 시금치, 미역, 콩나물처럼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이런 국물 요리는 속에 부담을 주지 않고 식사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아침 식사나 몸이 피곤할 때 국 한 그릇을 먼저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마무리 건강한 식사는 특별한 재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먹는 밥상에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식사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시금치 된장국의 담백함, 소고기 미역국의 깊은 맛, 김치 콩나물국의 시원함까지. 그날의 컨디션에 맞춰 한 가지씩 끓여보시면 식탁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 저녁 집에 있는 재료로 따뜻한 국 한 냄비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밥 한 공기와 함께라면 든든하고 편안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건강한 국물 요리의 공통점, 오늘 소개한 세 가지 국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자극적인 양념이 없습니다. 된장, 간장, 김치처럼 기본 재료의 맛을 살립니다. 둘째, 기름 사용이 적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재료의 자연스러운 맛으로 국물을 완성합니다. 셋째, 재료가 단순합니다. 시금치, 미역, 콩나물처럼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이런 국물 요리는 속에 부담을 주지 않고 식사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아침 식사나 몸이 피곤할 때 국 한 그릇을 먼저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마무리 건강한 식사는 특별한 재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먹는 밥상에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식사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시금치 된장국의 담백함, 소고기 미역국의 깊은 맛, 김치 콩나물국의 시원함까지. 그날의 컨디션에 맞춰 한 가지씩 끓여보시면 식탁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 저녁 집에 있는 재료로 따뜻한 국 한 냄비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밥 한 공기와 함께라면 든든하고 편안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